무엇보다 유월절에 잡는 이 어린 양은요, 그 피를 문틀에 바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가족들이 불에 구워서 그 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의 피, 피와 더불어서 예수님의 살까지 떠올리게 하는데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말하면서 침례를 주었던 선지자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외쳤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혹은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유월절에 잡은 그 어린 양처럼 세상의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피를 모두 쏟으셨죠. 자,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문틀에 발라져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넘어간다 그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분명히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셨습니다. 집 문틀에다가 피를 바르는 것이 하나의 표적, 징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틀에다가 피를 발라 놓으면 너희의 죄를 저 피로 대신한 거야 라는 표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훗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힐 하나님의 어린 양을 암시하는 징표이기도 하죠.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만 아버지가 삼 일 만에 다시 살리신 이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마음문 앞에 지금 서 계세요. 노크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문을 열고 이분을 모시게 된다면 각 집안마다 문틀에 발렸던 그 피로 재앙을 면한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과 함께 있는 여러분을 보시고 모든 재앙을 넘겨주실 것입니다.